엄마 여기 넣어. 아니, 아니, 굴.
<laughs> 야, 야, 어머니는 그거를 집에 갖고 그거 육수 빼는데 좋다 하더라고.
줘, 엄마 가져가라. 아, 선이 그거 용이구나.
그래. 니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고, 야.
내가 선이를 잘못 생각했네.
어머니 맞죠?
육수 뺑이는 먹고.
<laughs> 국수 육수 되는 거.
이건 어디 갖다 내빼고?
이거야지. 저 갖다 내가 갖다 내삐리지. 이어놔도 뭐 남은 산소 앞에.
그러게, 그러니까 어디 갖다 내빼고 하면
가자. 복숭아 따야 된대. 따고.
응.
복숭아도 따야 된대.
알았어.
그럼 어디가 갖다 내빼면 되노?
그래서 이어 가다 내삐리.
내가 어디?
어머니 저 수박 하나 들어라.
엄마 이것 좀 들어라.
아, 그래.
수박 하나 들어주면 돼. 그 어머니 가서 바로 썰어 먹보자. 여보 하나만 들고 하나만. 내가 두 개 들고.
가벼워 둘 다.
가자, 어머니. 가자.
자기 한 개 갖고
예, 예.